지금 한국 경제 아주 이상한 흐름이 잡히고 있습니다. 주택대출이 줄었지만 빚의 방향이 위험한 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정부의 일공일오 대책 이후 주택담보대출 증가액은 한 달 동안 일조 삼천억 늘어나는데 그쳤습니다. 겉으로 보면 대출이 잡힌 것 같다 싶죠. 하지만 그 결과 서민들이 집을 살 기회는 더 멀어졌습니다. 전세대출도 한 달 동안 천칠백억 넘게 줄었습니다. 전세 매물도 줄어들고 있어 실수요자는 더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새로 선택한 대출이 신용대출이라는 점입니다. 같은 기간 신용대출은 단 한 달 만에 일조 원 넘게 폭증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까지 땡겨서 투자로 가는 빚투가 다시 강하게 살아난 겁니다. 코스피가 흔들렸던 십일월 오일엔 하루 만에 마이너스 통장 잔액이 육천억 넘게 튀어올랐습니다. 즉, 안전자산에 대한 대출은 줄었지만 빚은 더 위험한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사실. 우리나라 가계빚은 지금 천구백육십팔조로 이천조 코앞까지 왔습니다. 삼 분기 증가액만 십사조 구천억. 역대 최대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단 하나. 대출 총량을 줄인 게 아니라 대출의 질이 최악으로 변하고 있다는 것. 안정적인 주담대는 줄고 고위험 신용대출만 폭증하는 구조. 집은 더 멀어지고 빚은 더 불안해지고 한국 경제는 더 취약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주담대 틀어막기가 아니라 서민이 정상적으로 주거 사다리를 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현 상태가 계속되면 한국 가계는 작은 충격에도 버티기 어려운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데이터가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빚을 줄였다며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빚이 잘못된 방향을 향해 돌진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금융, 경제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이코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